이러면서 뭐 하라고? 자면서 전화 받는다 이거. 우리 엄마도 요새 그래갖고 잠을 못 자 사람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그치, 그거 한번 그거 되면 그냥 핸드폰 볼 때마다 뭐 카톡 이런 것보다는 코인 먼저 보게 된다. 사람이 일어나면 코인 보고.
우리 엄마 요새 그래갖고 보조 배터리 들고 다녀.
필요하지. 근데 그런 거는 항상 필요하다. 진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는 거라서 그런 거 필요하지.
내가 안 그래도 된다 했는데.
근데 그렇게라도 성실하게 하면은 그만 버는 게 있으니까.
아니야, 묻어도 어차피 볼 거라면.
아니야. 언젠가 많이 오르면 언젠가도 많이 떨어지는 게 코인일 수도 있고 그런 거라니까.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갈게 윤재민.
처단합니다.
오! 오? 오? 행님. 우와!
너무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드로스트. 격식에 맞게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윤재민!
어, 나 얘한테 공캔 당했어. 얼팅이 없게.
이 새끼 죽어도 땡기 안 치는 거 봐. <laughs> 보람이 없어, 보람이.
호밍, 죽음.
아, 다음 판은 리첼 해야겠다.
아자 개피.
계열받네, 진짜. 이 새끼 치사하게. 야, 야, 야. 치사하지, 진짜. 아, 개 아프네.
아자 개피.
나 그냥 이렇게 똑 감았지?
드랙 피.
나 피. 알겠정 피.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다 잡았어.
오, 여기에 숨다, 여기에.
와, 나 뒤집 뻔했다, 씨.
까비.
내가 먹어버렸잖아.
힘을 보태주십시오.
치유 처단합니다.
야, 몸 된다, 몸 된다.
안녕.
야, 야, 살았냐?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뭐, 아, 몸 냈다.
어, 좆될 뻔했다. 와.
아, 근우 쓰레기다.
어. <laughs> 그는 쓰레기야. Oh my god. 홈블. 홈블. 와씨. Oh my god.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역시 립을 먹었어야 됐다.
까비. 욕심쟁이였당.
욕심은 낸다. 유임제 돌아갔다.
오!
어? 뭐야? 나이스.
야, 자네트가
응.
조랄. <laughs> 전 조랄.
약간 빼야겠다.
쓰레기 없다. 자네트 노티.
파워 가야겠다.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자네트 오른쪽에. 아, 이제 까꿍하고 나타날 것 같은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다녀와.
쉽군요.
가는 중.
불장난을 시작해볼까?
공감 봐라. 참기! 아씨. 아, <laughs> 오케이.
이거 먹어줘.
정말 고마워.
정말 고마워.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웃기네. 쿠누맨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잡기 욕심하고 있네.
성의를 표하지요.
맛있당.
어, 못 먹었어.
<laughs>
무슨 일이고? 사거리가 이렇게 짧았었나?
어예, 내꺼. 어? 동생이 왔네?
갑니다.
뭐 집에?
아니? 사퍼에?
아.
동생 저번에 나랑 한 따까리 하고 분가 선언 이후 안 온다.
<laughs> 대화는 함?
처단합니다.
니한테 본다. 왼쪽으로 크게 돈다.
어? 앞에 좀 대들어볼까? 여기 탱 대 탱이다?
쉽군요.
아이고, 카렐이 먼저 갔네.
와, 씨발. 뭔 버그지? 공간바를 맞았는데 안 넉대네. 어, 같이 했다. 와, 나이스. 미쳤냐고. 윤재 공이야? 왜 이렇게 세?
선언.
<laughs> 씨앗 달라는 것 같은데.
성의를 표하지요.
맨날 우리는 디코가 필요가 없어.
치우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윤재 핑 브리핑 확실해?
아, 여기 오는데.
힘을 보태주십시오.
어, 건물 밀게 거기 시간 해도 돼.
아, 그냥 거기 밀면 되겠다.
여기 타냐? 여기 다 부셨다.
성의를 표하지요.
가야 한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 죽겠는데? 끊으면 지켜줘야지.
처단합니다.
나 쓰레기? 아니다.
이런.
치우세요. 갑니다. 나쁘진 않네.
건물 바로 가야지.
제트기까지 박았는데? 나이스!
어느
나이스.
미쳤어? 개멋있어, 몽. 어떻게 레이저 피했지? 대단한걸?
나쁘진 않네.
이상, 나 완전 몽슈 방향으로 레이저 썼는데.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끄누 옆에서 <laughs> 표현, 감정 표현하고 놀고 있다. <laughs> 개웃기네.
나도 해.
<laughs>
나쁘진 않네. 처단합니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너
갑니다. 처단합니다.
되겠.
칼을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치우세요.
공격 잡았어.
칼을 없어. 프리즘 깔고 좀 대치되나?
드랙 피.
성의를 표하지요.
근데 너무 귀여워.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laughs>
야! 피카츄냐고. <laughs>
저 아까부터 옆에 저지, 저지 타고 있다니까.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맞다가 끝났네. 아, 이 드로스트 탱이 참 괜찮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문의 힘을.